이번 피피티는 움직이는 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움직이는 함수는 운동하는 함수죠. 함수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볼 때요, 함수의 이동이라는 것이 있죠. 함수의 이동, 이거는 y equal x를 A 방향으로 우측으로 이동을 시키면은 이동을 시키면 그 함수는 y는 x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죠. 이거는 이제 하나의 그 정적으로 움직이는 거죠. 정적으로 이렇게 해서 어, 이를 한번 가고 이렇게 함수말 함수의 그래프를 이동만 시킨 겁니다. 이건 정적인 이동이죠. 정적으로 위치만 이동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이 끝이 나는 거죠. 함수를 y를 x 방향으로 x 방향으로 a만큼 우측으로 이동한 함수의 식은 y는 x 마이너스 a, 그러니까 정적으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그 함수의 운동을 표시하는 그 식이 또 움직이는 함수에 대해서 어, 하는 식이 있습니다. 이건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한번 이동시키고 그대로 정지하는 이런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움직이는 함수, 결국 운동하는 함수죠. 이건 이제 그래프가 운동하는 거예요. 그래프가 어, 운동해 가면서 이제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건 어떻게 표시하는가 하면요, 이런 식은, 자, 이게 y는 에이엑스라고 이렇게 했던 돼 있어요. y는 에이엑스. 우리가 a 뭐 이동이나 운동할 때 우리가 이제 계수는 반드시 빼뿌려야 돼요. 빼고 x 마이너스 t 이렇게 썼다고 하죠. 그럼 우리가 이걸, 이걸 보면 말이죠. 아, 이거는 y는 에이엑스를 t만큼 우측으로 이동한 거다, 이렇게 되는 거죠. t만큼 우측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먼저는 이제 a라고 상수가 됐지만 여기 t를 마냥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초, 초. 그러면 시간이면 시간은 변하는 거 아니에요? 아까 먼저 페이지, 먼저 슬라이드에서는 고정이 됐지만 상수지만 이게 t가 여기서는 하나의 변수가 되는 거예요. 변수가 시간 변수가 되는 것이죠. x축, y축 그래프상에 있지만 이건 시간 변수예요. 그럼 이것을 우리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해보자요. 그럼 x를 일을 넣으면 이렇게 되겠죠. y는 x 이렇게 되죠. 우측으로. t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우리가 이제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올 거고, 삼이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렇죠? 그럼 우리가 우리가 이제 그 이걸 동영상으로 만든다고 하면요, x에다가 동영상을 만들 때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계속 집어넣어가면서 그래프를 그리면 그래프가 여기에 그려졌다, 여기에 그려졌다가 삼일 땐 일로 그려지는 건 그려지니까 그래프가 우측으로 이동하는 것이 되죠. 동영상을 만들면 그렇게 된단 말입니다. 이게 실제로 그렇게 하면 되죠. 뭐 영 점 오가 될 땐 일로 오고, 그래서 우리가 이걸 시간을 연속적으로 영 점 일, 영 점 이 초, 영 점 삼 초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일 초, 이 초, 삼 초 하면은 이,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가 이 직선이 우측으로 막 이동해가는 그것이 된단 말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이것이 움직이는 함수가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제 식을 볼 때 이게 t를 나왔다면은 이 t, t는 무엇이냐, 이걸 그냥 시간으로 생각하세요. 시간 초. 우리가 이제 시간의 기본 단위는 초니까 초로 하면 아, 이것은 t 값이 변할 때마다 우측으로 이동한 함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이 바로 움직이는 함수, 운동하는 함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에이엑스, 이티라고 하면 어떻게 됐어요? 이티라면 일 초일 때 이 가고 이 초일 때 사가 가죠. 그게 이거 무슨 얘기? 이거보다 이것이 두 배 빠르게 운동하는 그런 동영상을 만들면 이것이 위에 거보다 두 배 빠르게 우측으로 이렇게 두 배 빠르게 우측으로 어, 이동하는, 우측으로 움직이는, 우측으로 운동하는 그런 동영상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함수를 보실 때 t라고 하는 건 아, 이거는 움직이는 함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 t는 이제 에, 여기서 이제 이게 고정이 된 상수가 아니죠. 일, 이, 삼, 사, 아까 먼저 슬라이드에서 어, 뭐 이렇게 엑스 마이너스 이 하면은 우측으로 이만 이동한 것으로 끝나지만 여기서는 t가 계속 변하는 거죠. 이 빈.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이것은 운동하는 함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t로 할 때는 일 초, 이 초, 삼 초일 때 이렇게 운동하고 이티가 되면 일 초일 때 이만큼 운동하고 이 초일 때 사만큼 운동하는 그런 이제 운동이 두 배가 빨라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러한 함수에 대해서, 이런 함수에 대해서 이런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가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t는 이건 이런 경우 이제 시간으로 보라고 했죠. 시간에 이제 기본 단위는 초니까 그냥 초라고 생각을 하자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런 그래프를 볼 때는요, 공통적으로 모든 게 다 같지만 우선 기본 함수로 식을 일단 만들어 보세요. 이 기본, 이건 이제 기본 함수죠. 기본 함수라는 건 x 하나만 가지고 만들어지는 함수예요. x 하나만. x만 가지고 만들, x 하나가 아니라 x로만 구성된 함수, x자승 플러스 x 뭐 이렇게 되든가 sin x 이렇게 되든가 이렇게 x로만 함수가 표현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런 경우도 x로만 뽑으면 이제 y는 절대값 x, 이것이 하나의 기본 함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이 그래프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하면은 이 기본 함수는 y가 x가 영보다 크면은 이쪽이 영보다 큰 쪽이죠. 그럼 y는 x가 되고 x가 영보다 작으면은 어, 마이너스인데 플러스로 만들어 줘야 되니까 마이너스로 붙여야 되죠. x가 마이너, 영보다 작은 이쪽 구간에서는 이게 y는 마이너스 x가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여기서 이제 음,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t 했으니까 이건 어떻게 돼? x인데 아 이거 먼저 보죠. 마이너스가 붙었죠. x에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이것은 뭐죠? x축의 대칭인 이런 이런 그림이 되겠죠. 이런 이런 그래프가 될 거예요. 이런 그래프가 되는데 여기서 어, 어떻게 돼 있죠?
플러스 일이니까 이렇게 된 거를 플러스 일로 옮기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런 그래프가 되죠. 이런 그래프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t가 마이너스 t가 들어가는 거예요. 마이너스 t가 들어가는데 우리가 이제 그 범위를 y 값이 y가 이제 x가 여기서 그래프가 이제 여기서 끊어지겠죠. X가 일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에서만 그리면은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그 여기서 이제 x의 범위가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예요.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 사이니까 그래프는 여기서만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이것이 이제 에, 요것이 이 절대값이 마이너스가 붙으니까 이렇게 그림이 되고, 여기가 y가 있으니까 플러스는 y 방향으로 이로 올라갔으니까 이런 삼각형 모양이 되죠. 이런 삼각형 모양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 이제 t를 영으로 놓으면요. t를 영으로 놓으면 이런 삼각형 모양이 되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t가 일이 되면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고, t가 이게 되면 이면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고, t가 사가 되면은 이렇게 그래프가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t를 일, 이, 삼, 사 할 동안에 하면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우측으로 t 값에 의해서 어, 이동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t 값은 여기서 뭐 정수가 아니고 연속으로 이렇게 쭉 놓으면은 이 그래프가 우측으로 쭉 이렇게 이동하는 동영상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t를 사로 고정을 시키면, t를 사로 고정시키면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고, t를 일로 고정을 시키면은 이런 그래프가 만들어지고, 이로 하면 이렇게 만들어지고, 그래서 일, 이, 삼, 사를 연속적으로 쭉 해서 동영상을 만들면 이런 그래프가 우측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동영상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때는 기본 함수로 먼저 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이 기본 함수가 y축의 대칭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일이니까 일만큼 올라가고, 그 다음에 t에 의해서 우측으로 진행, 이 t가 또 마이너스가 되면 이제 좌측으로 이, 이, 움직이는 그런 함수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